이 영광스러운 구원이 우리의 것으로 이렇게 인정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 편에서 전격적으로 성취하신다는 것을 보증하시려고 이 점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부와 목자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31절 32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사실 우리는 이 놀라운 구원이 실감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초라하고 또 종종 죄로 말미암아 비천한 자리에 가기 때문에 이 영광스러운 구원이 우리의 것으로 하고 이렇게 인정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 편에서 전격적으로 성취하신다는 것을 보증하시려고 이 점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구원하셨다고 하는 자신의 확고한 의지를 천명하고 계십니다. 사도는 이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네 번의 반어법을 사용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질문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나타나는 익숙한 사단의 공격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는 매우 적절한 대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단지 개인이 용서받는 차원을 넘어서 그 뒤에는 영적인 배후가 서로 대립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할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을 사단이 부당하다고 계속해서 이 일을 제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과정은 계속해서 우리가 이런 송사를 받고 연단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적합한, 하나님의 통치에 참여하기에 적합한 자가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연단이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일단 우리들에게 같은 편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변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원을 이해하는 첫 번째 단계는 다윗의 고백처럼 죄가 없다고 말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를 가리우시고 인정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를 지지하신다는 것을 먼저 기억해야만 합니다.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위하시면. 이것은 자기의 죄를 하나님이 아들의 피값으로 가렸다는 것을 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터져나오는 확신에 찬 신념입니다.
두 번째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신 이가 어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지 않겠느냐라고 또 묻고 있습니다. 이 구속이 정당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이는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아들은 구속을 완성하신 근거와 길이시고 모든 의의 기초와 공급을 하시는 근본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어떤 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이 사실은 사단의 모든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안전장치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성도들의 필요에 따라서 아들과 함께 기꺼이 영적인 모든 자원들을 선물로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가 누릴 수 있는 특권인 것이죠. 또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라고 질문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 바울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사단은 성도의 과거의 범죄들을 상기시키고 또 현재 미달되는 상태를 가지고 끊임없이 성도를 송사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시도는 결코 목적한 바를 이루지 못한다고 사도는 선언합니다. 누가 송사하리요라고 하는 말에는 결코 송사될 수 없다는 강한 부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이미 공의로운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어떤 송사도 효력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스가랴서에 나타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이 사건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를 사단이 송사하는 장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단을 책망하시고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기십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신 후에 그를 의롭다고 선언하는데, 이때 사단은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마지막 질문은 의롭다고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라고 되묻고 있습니다. 정죄란 유죄 판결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죄와 연약함이 반복되고 나면 그만 성도라도 자신의 죄에 대해서 설득을 당하고 정죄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마치 정죄를 받은 것과 같은 그런 효과를 내고 사람이 속기 때문에 이 신앙생활의 복병은 바로 이 정죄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명백하게 말하기를 정죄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죄감이 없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정죄감은 사람이 속을 뿐인 것이죠. 사단은 거짓된 기초를 근거해서 사람을 속여서 정죄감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들의 피를 근거해 가지고 우리를 정죄치 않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보증하시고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중보하고 계시기 때문에 결코 정죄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우리를 송사하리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께서 아들과 함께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않겠느냐라고 우리에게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 편에서의 선언과 영적인 자원을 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